0.7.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너무 빠른데요.
아니야, 못하겠어.
계속 이제
야, 이걸 세 쿼터 아니냐? 세 쿼터?
1쿼터 아니에요?
네, 1쿼터야.
1쿼터예요?
어.
빡세. 근데 이제 대회 같은 거 나가면 타임 한 명씩 있잖아요. 그런 사람 있을 때 저희가 그냥 하나도 안 돼가지고 뻥처럼 이제 드리블 되고 뛰고 왜 그렇게 패스 되고 약간 전천후 만능 있으면은.
키 큰 사람? 아, 에이스.
와, 엄청 잘하세요. 몇 살이에요?
네?
몇 살이에요?
저 27살이에요.
아, 27살이시.
아, 근데 그거 사실 방법이 그 사람 공격하지 않게 그냥 무조건 밖으로 빼기 다 help 그냥. 그러면 사실 답이 많이.
근데 그냥 그거를 저는 잘 하는데 이제 이 얘기가 안 돼 이런 사람이 없으면 얘기가 안 된다고 계속 그러니까 자기 아까도 형이 여기 있을 때
아, 그냥 따라가 버리고.
계속 가버렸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이거 그냥 사실 저는 사실 이건 얘기를 안 해도 제가 못 막는다 싶으면은 이제 수비를 해야 되는
카운트인가요? 파울 아닌가요? 불렀는데 이게 안 눌러졌어. 쏘리.
우선순위가 올라가면 사실 그쪽으로 좀 수비해야 되는데 이게 그냥 이게 안 되는 못 막긴 해. 사실 근데 이거는 굳이 얘기 안 해도 어 씨발 이거는 못 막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들어서 해야 되는데 생각 기계적으로 그냥 아, 나 진짜
이게 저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지역 수비가 그래서 진짜 어려워. 차라리 맨투맨에서 help help에서 그냥
사람마다 민감도가 다른 것 같아요.
And one.
카운트라고 하죠. 카운트라고. 요즘 행복해?
뭐야?
뛴 거 같은데? 잘 먹고 다니는 거 같은데?
역시
아, 퇴사했어? 고생했다.
운동을
야, 너 평일에 운동하냐?
평일에 하죠. 저 뭐,
몇 시간 하는데?
좀 못해요. 평일에 못하고 있어요. 그냥 할 게 없어. 근데 그렇게 하려고요. 아 이게 그냥 회사 살짝 시켜놔가지고 10명 다 모은 다음에 이제 코치분이랑 따로 해서 맞춰가지고 소송하고
어, 창윤이 안녕.
아,
그거 처리하느라. 근데 이제 이번에 민원 처리 돼가지고 금방 될 것 같아요. 오, 쉣.
아, 이거 너무
드리블.
이게 누리야, 너 그러면 27살이 형이면 너 몇 살이냐? 너 27이라고?
너 나랑 동갑이야.
22살.
왜 나한테 형이라 그래?
어휴, 난 나이를 몰랐어.
괜찮아?
아니, 동갑인 줄 알고 뭔가 이게 반말하려니까 이게.
아, 이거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
오.
하민이 형 통해서 만난 거야.
나는 나보다 형이 위고 그다음에 하민이 형.
아, 그렇게 알고 있었어. 아, 나도 그냥 형이라길래 어?
물어보지도 않고 형이라고 하는 거야? <laughs>
몇 년째지? 3년째인가? <laughs>
왜냐면 농구를 잘하는 형이잖아. 나 근데
그럼 세상에 형이 너무 많아.
아 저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너가 그거 하면 좋을 것 같아. 상대 몸 갈고 그냥 쭉쭉 밀고 들어가는 드리블.
근데 진짜 제일 못하는 게 그거여가지고.
그거 되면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상대 갈보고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밀고 들어가면서 진짜 에이스 공격 가능한?
아니 요즘은 하이에서 하이로우나 뛰는 거나 미들만 해가지고 이게 그거를 해야 되는 나도 아는데 이게 포스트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포스트를 제일 못하는 이상한 스타일이 돼버리고
약간 그거 생각이 나. 돈치치만.
알고 얘기하다가 보면 계속 하다 보면 공간이 좀 넓혀가지고 나 좀 늘었나 하면은 또 잘하는 사람 이빠이 나오고.
농구? 그냥 즐기러 와.
아, 근데 요즘 또 뭔가 는 것 같았는데 또 살이 쪄가지고 이게 또
그냥 한 달에 두 번만 나와도 나는 그냥 행복하다.
요즘 많이 쉽지 않으시지 않으십니까, 형님?
그치. 지금 코인으로 돈 날린 거 지금 말해가지고 지금.
말했어요, 형?
어, 말했지. 대출, 대출 받아가지고 돈 날린 건데, 씨.
다행이네요, 형. 마이너스 몇 프로예요?
마이너스 한 60%?
몇 대에서 들어갔어요?
어?
몇 대에서 들어갔어요?
몇 대가 아니면 골고루 들어갔다가.
다 코인 들어갔다 하지 않았어요?
맞아. 그냥 2천이 까먹고 있어. 이번 연도 재물운이 안 좋은 것 같아. 그냥 하빈이 말대로. 씨발, 이번 연도 그냥 투자 날린 걸로만 3천이 넘어.
근데 요번 연도에는 사실 투자를 성공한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아, 씨발.
왜냐면 다 그거잖아요.